안녕하세요. 안과 박원장 박성진 원장입니다. 최근에 이제 수능도 끝나고 이제 또 겨울방학도 되고 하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그런 걸 좀 많이 물어봐요. 그 쌍꺼풀 수술을 받기도 해야 되고 뭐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받을 되는데 어느 거 먼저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사실 그거는 이제 뭐 명확한 학문적으로 이론적으로 꼭 이걸 먼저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어요. 근데 20년 넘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봤을 때는 라섹 수술을 쌍꺼풀 수술보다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하게 되면 이런 기구들을 좀 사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벌리는 경우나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데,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실밥 같은 게 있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실밥이 있고, 여기 앞트임, 뒤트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저걸로 이렇게 개검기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벌리게 되거든요, 눈을. 근데 가끔 이쪽 실밥은 터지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이쪽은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직 경험을 못 해봤지만 이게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런 기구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런 기구들을 사용할 때 이게 음압이 싹 걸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수술하고 나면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수술 부작용으로 흰자가 막 퉁퉁 붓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저거 하게 되면은 라식 계열의 수술은 절대로 받지 못해요. 왜냐면 아까 그 미세각막 절삭기라든지 아니면 스마일 라식이라고 할지라도 저걸 고정해 줘야 되는, 안구를 고정해 주면서 그거 각막에 속살을 빼내야 되는 그런 절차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 충혈이 좀 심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라섹 수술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후에 쌍꺼풀 수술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쌍꺼풀 수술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안구건조증이 훨씬 더 심해져요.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받고 나서 또 이제 안구건조증이 6개월 이상 생길 수가 있거든요. 6개월에서 1년 정도. 쌍꺼풀 수술을 받게 되면 상대적으로 눈이 좀 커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 눈에 노출되는 면적이 또 많아지고 하니까 또 눈에 또 어떤 스트레스를 좀 가해주는 거니까 안구건조증이 훨씬 더 심해져요. 그래서 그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라식이나 라섹 수술 중에는 이제 라섹 계통의 수술들이 안구건조증을 조금 덜 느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뭐 라식 라섹 중에 또 쌍꺼풀 수술 한다 그러면은 라섹 계통의 수술이 좀 더 좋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라식 라섹 하고 나면은 사실은 이제 좀 안경도 안 쓰게 되고 렌즈도 안 하게 되니까 이렇게 찡그리거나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또 이렇게 잘 보이게 되고 콧자국 같은 것도 없어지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눈도 예뻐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 안 해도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걸 따지고 보면은 라식 라섹 수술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쌍꺼풀 수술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